이거는 뭐 기출에서도 많이 나와 있고 그래프 좀 잘 그려서 푸는 되게 괜찮은 문제야. 자, 얘들아, 이거는 너희가 이제 그래프를 그릴 때 조금 점근선까지 신경을 좀 써가지고 그려줬으면 좋겠는데, 자, 얘들아, 지수함수가 원래 이분의 일의 x승 그래프가 이렇게 있었을 거야. 점근선은 몇이었을 거야? 점근선은 y는 영이 점근선이었을 거야.
영,
근데 이 그래프를 얘들아 오른쪽으로 몇 칸? 두 칸 가지. 오른쪽으로 얘들아 두 칸을 가자. 얘들아 오른쪽 두 칸. 그러면 너희 원래 영 콤마 일이었던 점이 이 콤마 몇이 될 거야?
일,
일이 지금 될 거 아니야. 근데 점근선은 바뀌어 안 바뀌어? 안 바뀌어. 자, 밑으로 몇 칸 내려?
다섯,
다섯 칸 내려주면 이 콤마 몇이 돼? 이 콤마 마이너스 사.
마이너스
그래서 이 콤마 마이너스 사가 되면서 여기가 얘들아 이 콤마 마이너스 사가 되고 얘는 몇이 돼 얘들아? y는 마이너스 오 이렇게 지금 되는 거야.
오,
그래서 지수함수가 이런 식으로 얘들아 생겨 있어. 요렇게. 이거 괜찮니 얘들아? 근데 거기서 통째로 뭘 씌워놨어?
절대값.
절대값을 씌워놨어. 그래서 너희가 이제 이런 식으로 그 다음에 요렇게 가서 여기 점근선은 y는 몇인 거야? y는
오,
오요.
오 이렇게 지금 되는 거야. 그래서 y는 k랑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나려면 y는 k라는 직선이 이렇게 있으면 몇 점이야?
한,
한 점이고 오여도 몇 점이야? 그러니까 오보다 작아야 두 점이고 영보다는 얘들아 어때야 돼?
한 점.
커요,
커야지 두 점이니까 k 값은 영보다는 얘들아 크고 오보다는 얘들아 어떤 거야? 작게 되는 거 맞아. 그래서 일, 이, 삼, 사 더한 게 답이고. 자, 이런 문제가 조금 더 어려워지면 x절편, y절편까지 신경을 써야 되는 경우도 있어. 그러니까 서로 다른 두 양의 실근을 갖는다. 이렇게 문제를 바꿔보자. 그러면 자, y절편을 구해볼게. y절편. 그럼 x에다 몇 넣어주면 돼?
영.
영 넣어주면 얘들아 너희가 이제 사 빼기 오가 마이너스 일인데 절대값 씌우니까 일 나오지. 그럼 여기가 몇인 거야? 여기가 지금 영 일인 거니까 k가 일이면 영이랑 양근이지.
일.
그러니까 일보단 어때야 돼? 작아야 되고 영보단 어때야 돼?
팔.
커야 서로 다른 두 양의 실근 뭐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. 맞니 얘들아? 여러 가지로 얘들아 다소 응용할 수가 있겠지, 그지?